괜시리 웃음이 나 또 생각이 나.
이거 뭐예요? 이거 우연이에요? 난 아니에요. 왜 전화 안 했어요? 기다렸는데 한다면서요.
하겠습니다. 가서 지금.
어디 가서요? 뭐 어디 공중전화라도 찾으러 가요?
집에 전화가 있어서 집에 금방 전화.
아, 웃겨. 우리가 이렇게 마주쳤는데?
아, 반가웠어요.
미치겠다. 금방 전화 말고 금방 커피 어때요? 서울에 널린 게 카페고 나 시간 많거든요. 저기요. 우리 이렇게 계속 커피만 마셔요? 해다 줬는데?
아, 해가 참 짧죠.
안 짧았어. 한 시간째 계속 그러고 계셨거든요. 인사 안 해요, 우리? 안부 안 묻고요? 얘기는 안 하나요?
아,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그쪽도 잘 지내셨어요? 제 반지는 잘 있고요. 여전히 핸드폰은 없으세요?
네, 잘 지냈습니다. 반지 잘 있습니다. 핸드폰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보세요. 제 이름 까먹었죠?
선희요.
선이 아니고 써니요! <laughs> 진짜 웃기는 남자네. 혹시 컨셉이에요? 뭘 봐요?
보게 돼요. 웃으니까.
근데 생각해보니까 난 그쪽 이름도 모르는데. 이름이 뭐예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난 그쪽 이름도 모르는데. 이름이 뭐예요? 아니 내가 연봉을 물었어요. 재산 정도를 물었어요. 유산 유무를 물었어요. 그쪽 이름 좀 물었다고 벌떡 일어나 가버리는 게 어딨어요?
제가 이름에 좀 민감해서요. 미안합니다, 선희 씨.
선희 아니고 써니라니까. 벌써 헤어지는 거예요, 우리?
잠깐 커피라고 다 마셨고.
기막혀.
근데 저기 아까 커피 리필하신다고 빌려가신 영수증 안 돌려주셨는데.
내가 커피를 왜 리필했는데요?
커피를 매우 좋아하십니까? 영수증은 꼭 좀, 저희 회사가 워낙 철저해서요.
자꾸 물어보는 너, 늘 확인하고픈 너, 같은 말 해줘도 매일 말해줘도 왜 계속
됐어. 여기까지 됐어.
입술이 말라오네 또 식은땀이 흐르네 또 정답은 알지만 네가 듣고 싶은 말, 그 듣고 싶은 말, 나를 시험하는 말.
아,
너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왜 내 말 믿지 않는 건데. 왜 말하고 말하고 아무리 말해도 화난 듯한 너의 그 표정.
아, 그럼 오늘은 이름 있어요?
김우빈.
서비스직이라더니 웨이터인가 봐.
다 들려, 기집애야. <clears throat> 명함 있어요? 주세요. 놀러 갈게요.
아, 명함 매번 뭐가 있어야 하는군요. 미리 말씀해 주시면 제가 다음엔 준비.
어?
왜? 응? 진짜 재벌이었어요?
<laughs> 네, 태어나 보니 그렇더군요.
아, 후계자 수업 받는 모습인가 봐. 설렁탕 드셔. 입맛 허탈하신 것 봐.
제가 몰라 뵀네요. 돈 많은데 키 크고 어리고 잘생긴 건 판타지에서나 봐서. 전 써니라고 해요. 이름 너무 멋져요. 유덕화.
써니 씨도요. 멋져요, 이름.
와, 센스 있으셔라. 한 번에 딱딱 알아들으시네요.
근데 여기 왠지 좀 어두워지지 않았어요?
먼저 갈게
그러세요?
라고 해.
먼저 갈게요.
그쪽 분도
먼저 갈게.
방금 제가 한 건 다 잊으시고
다들 어디 갔어요?
바쁜 일 있어서 먼저들 가신다고.
뭘 어쩌길래 둘 다 갔어? 얘 원래 그런 애 아닌데.
저는 전혀. 아, 이거 드릴게요.
괜찮아요.
먼저 집으셨잖아요.
돈은 우빈 씨가 냈잖아요.
더 잘 어울리시니까.
알았어요. 받아둘게요.
반지 받았으니까 번호 알려주실래요?
제 번호 어제 전화드린 그 번호.
우빈 씨 말고 재벌 3세분. 친구가 명함을 가져가 버려서 연락처를 모르겠는데 걔한테 묻긴 좀 그렇고. 그분이 진짜 천우그룹 유덕화면 제 주님이시거든요.
주님이요?
건물주님. 그니까 번호 좀요. 제가 할 말이 좀 많아서요.
잠시만요.
줘보세요. 제가 하는 게 지금 던지신 거예요? 도와주겠다는 사람한테?
저 그냥 당황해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알았어요. 패턴 뭐예요? 아님 비번?
그런 거 없는데.
매번 뭐가 참 많이 없으시네요. 도깨비 내외랑 아는 사이신가 봐요.
아, 뭐 본의 아니게.
이 도깨비는 업종이 뭐예요? 요식업? 내가 아는 도깨비는 떡집인데.
아, 제가 아는 도깨비는 그냥 업이 많습니다.
진짜 이상한 사람이야.
전화번호, 이름, 다음엔 나이, 혈액형, 미혼, 기혼, 재산 정도, 연애 경험 유무, 이상형 등등. 뭘 물을지 몰라요. 다 준비하세요.
써니 물병자 아니. 사수자리 사수. 만 34세, 생일 음력 11월 초닷새, 사수자리 AB형, 미혼, 집은 전세, 차는 필요하면 곧, 과거 깔끔, 명함은 아직. 보고 싶었어요.
참나. 저도요. 웃기는 남자야, 진짜. 좋아요? 그렇게 전화를 피했으면서?
전 명함 없는 사람 안 좋아하실 것 같아서.
아, 그럼 명함이 없다. 전화 받아서 말하면 되잖아요. 문자로 보내도 되고.
앞으로는 꼭. 써니 씨는 혹시 명함이...
내 명함은 왜요?
써니 씨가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서요.
자꾸 물어보는
저는 얼굴에 명함이에요. 얼굴에 딱 써있죠? 예쁜 사람.
확인하고픈 너
아, 네. 그러네요. 정말 받아가고 싶네요.
<laughs> 거봐요. 만나면 이렇게 재밌잖아요. 어? 더 알아가고 더 친해지고. 우빈 씨는 뭐 좋아하세요?
써니 씨요.
비친다. 말고요. 뭐 취미 뭐 그런 거요.
써니 씨요.
알겠는데요.
어디로 튈지 모르는 써니 씨의 행동에 드라마만큼 맹목적으로 끌립니다. 써니 씨의 예측 불가한 행동들은 상상력을 발휘해야 하고 제 서툰 행동들은 하나같이 오답이네요. 제게 요즘 새로 생긴 써니 씨라는 이 취미가 신의 계획 같기도 신의 실수 같기도 그렇습니다.
뭐 이렇게 말을 잘해? 혹시 뭐 종교 있어요?
또 뭐가 있어야 하는군요. 그럼 준비되면 다시 연락을.
아니야! 없어도 돼. 딱 앉아요. 죽여버리기 전에. 이 남자 진짜 뭐지?
만 34세 생일 음력 11월 초닷새.
아니야, 아니, 안 해도 돼. 그냥 앉아만 있으라고요. 화보 보는 셈 칠 테니까.
세상에서 네가 제일 이뻐.
아, 48, 49, 50.
자꾸 물어보는 너.
하도 전화를 안 하니까 꺼내보지도 않았잖아요. 사람 놀라게.
계속
먼저 전화 걸어서 깜짝 놀랐어요. 그것도 부재중을 10통이나?
야근하다 할 말이 생각나서.
엄청 중요한 말인가 봐요.
네. 종교, 무교.
뭐 이렇게 말을 잘해? 혹시 뭐 종교 있어요?
또 뭐가 있어야 하는군요. 그럼 준비되면 다시 연락을.
그 말 하려고 10번이나 전화를 한 거예요?
빨리 알려드려야 할 것 같아서.
하, 귀여워.
제가 귀엽나요?
몰랐나요? 딴 여자들은 아무도 얘기 안 해줬나요?
딴 여자 없어.
그거 좋은 거예요, 그거. 딴 여자 없는 거. 준비하지 마요, 딴 여자. 지금 딱 좋아요. 알았어요? 하, 이 남자 선수 아니야. 진짜 진짜 솔직하게 하나만 대답해봐요. 나도 얘기해줄게요.
뭘 말입니까?
내 진짜 이름은 외자예요. 김선. 우리 부모님이 나 잘 살라고 없는 살림에 돈까지 주고 지은 이름이래요. 뭐 점쟁이가 꼭 그 이름이어야 한다고 했다나. 근데 난 써니가 훨씬 좋아요. 내가 반짝반짝거리는 것 같고. 난 그 이름이 그렇게 싫던데. 김우빈 씨, 진짜 이름은 뭐예요? 진짜 이름 아닌 거 다 알아요. 되게 촌스러워도 되게 안 어울려도 안 놀릴 테니까 이제 알려주면 안 될까요?